패트레이버 쓰리디라는 제목의 책을 두 권 구매를 했습니다. 이 책들이 나온 지는 삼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어, 연호를 쓰는 일본이라 뒤에 발행 연도를 보니까 헤이세이 원년과 헤이세이 이 년입니다. 원년은 천구백팔십구 년이고요. 헤이세이 이 년은 천구백구십일 년입니다. 어, 첫 번째 권은 이때만 해도 인젝션으로 어, 패트레이버 키트이 얼마 나온 게 없어서 그런지 대부분 레진과 소프트 비닐로 작업한 걸 이렇게, 어, 무크지 형식으로 만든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지금 왜 샀냐고 물으시면 당시에 일본 서적을 참 구하기 어려웠던 시절 제가 일본 서적을 구하고 싶었던 그런 옛 추억을 산다고 생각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당시에 일본 서적이 특히나 이런 모형 관련 서적은 구하기도 어려웠고 국내에서 보기가 쉬운 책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책들을 사려면 부산의 보수동의 책방 골목에서 특히나 일본 서적을 다루는 서점을 갔어야 했는데요. 정식 수입이 된 책이 아니기 때문에 중고 책이라도 상당히 비쌌던 기억이고요. 당시에 제가 또 이제 고등학생 또 갓 대학 새내기가 되는 시점까지만 해도 이 책값이 그렇게, 어, 어린 학생이 감당하기에는 싼 책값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부산에 가는 것도 쉽지가 않았는데 창원에 살고 있어서 마산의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서 마산에서 부산으로 이동을 하고 부산의 사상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다시 남포동으로 이동해서 또 도보로 국제시장까지 가서 뭐 워크맨도 밀수된 걸 아저씨들이 데려가는 데 가서 산 기억도 있고요. 또 보수동 책방골목을 이렇게 걷다가 보면 일본 서적을 파는데 들어가서 보면 그 권하는 책들이 뭐 요런 것보다 일단은 뭐 패션 잡지가 앞에 대부분 깔려 있지만 뒤쪽으로 가시면 무릇한 잡지들을 많이 꺼내서 보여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뭐 추억을 산다고 할까요? 그 시절에 사기 힘들었던 책들인데 어, 지금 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됐어. 또 이 책이 보여서 구매를 했습니다. 삼십 년이 넘은 책인데 보관 상태가 너무 좋고요. 대신에 그때 당시에 뭐 작업 도구라든지 기법이라든지 그런 건 지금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데 또 예전 추억을 샀으니까 재밌게 넘겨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패트레이버 쓰리디 두 번째 책입니다. 이 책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이 나온 시점만 해도 아직 에바는 등장하지 않았고, 이때만 해도 이제 칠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한 리얼 로봇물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던 시절인데, 어, 건담이 효시라고 이야기하고 뭐 마크로스도 그렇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리얼 로봇은 이 패트레이버 시리즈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건담은 조종사들이 초능력자고, 또 마크로스는 시공간을 막 이동하고 음악으로 뭐 치유를 한다든지 하는 그런 면에서 어, 저는 좀 거기서 리얼을 깎아 먹었다고 생각하고, 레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 무기의 사용이라든지 또 격투라든지 그게 현실과 가장 맞닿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앞서서 소개를 했던 파트 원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 인젝션 키트들이 그리 많이 발매가 되지 않은 시점에서 어, 작품집을 담았던 건데, 그래서 레진이라든지 또, 어, soft vinyl로 작업한 것들이 많았다면, 이 두 번째 권부터는 어, 육십 대 일로 반다이에서 발매된 레이버의 각종 메카들이 있어서 그거를 가지고 동세라든지 그런 포징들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작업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앞서서 제가 예전에 추억을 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것도 거기에 맥락을 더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당시에 진짜 이런 책들을 구하고 싶었는데 무엇보다도 제가 비행기 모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하세가와에서 나오는 비행기로 된 장르들이 담긴 작품집들을 어, 제가 제 능력으로 살 수 있을 때 많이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책들을 제가 소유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느 시점부터 결정판들의 키트들이 나오면서 하세가와 특히 에프 십육 같은 경우에는 에프 십육 에이형을 기준으로 나중에 그 책을 워낙 구하고 싶었던 책이었는데 사서 보니까 그걸로 뭐 씨형도 만들고 또 거기에 이제 파생형으로 비형, 디형 이렇게 나온 것들을 가지고 개조하고 생고생을 해가면서 작업하던 엄청난 작업기들이 실려 있었는데, 타미야에서 그런 작업을 안 해도 되는 킷을 나오는 바람에 그 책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킷과 책을 바꿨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진짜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이제 캐릭터 관련된 이런 책들을 중고장터라든지 여러 곳에서 보이면 구매를 하거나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이 나온 지가 오래됐는데 판매자분께서 워낙 보관을 깔끔하게 하셔서 그런지 어, 상태도 너무 좋고요. 또 예전의 기법이라든지 그런 것도 볼 수 있어 가지고 상당히 옛 추억도 되살리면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